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진주 혁신도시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이제 힘찬 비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경남 미래산업과 연계된 유망기업 열아홉 곳이 클러스터에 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서윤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진주 혁신도시로 이전한 한국세라믹기술원이 올해 말 문을 여는 종합지원센터입니다. 업체에 대한 기술과 연구개발 지원은 물론 첨단 시험 연구 장비도 공유합니다.
세라믹 기업이 이곳에서 탄생을 하게 될 것이고요. 또 그 새로운 기업들이 유입을 해서 이쪽이 그 세라믹 허브 기관의 이제 전진 기지가 될 것입니다.
이른바 세라믹 산업의 허브가 구축되자 충북의 한 기업은 사십억 원을 투자해 혁신도시 클러스터에 연구소를 짓기로 했습니다.
연구소를 어, 여기 이 클러스터에 이전을 하고 또 장기적으로는 어, 공장도 진주 시내에 지어서.
이 업체처럼 혁신도시에 입주 예정인 열아홉 개의 기업이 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경상남도와 진주시와 약속했습니다. 이곳 클러스터 용지 육만여 제곱미터에 자리할 업체들은 항공과 기계, 바이오 등 경남의 미래 산업과 연계된 유망 기업들입니다. 공공기관과 아파트만 먼저 들어서면서 산업 기능이 취약하다는 지적을 받아온 진주 혁신도시. 이번에 기업들의 투자를 이끌어내면서 혁신도시의 핵심이면서도 지지부진했던 산학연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 산업의 중심지가 되어서 창원보다 훨씬 더 큰 산업단지로 커갈 것으로.
클러스터를 선도할 기업과 연구소는 오는 이천십팔 년 말 입주를 마무리합니다. 앞으로 업체들의 추가 이전과 안착을 유도하고 산학연 집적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시스템 구축이 과제로 남았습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